안녕하십니까, 최반최 성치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되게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는데요. 되게 많이들 아실 것 같아요. 또 되게 유명한 분이셔가지고.
안녕하세요. 피지컬100 참가했고 올림픽 참가한 루지 선수 박진용입니다.
감사합니다.
100에서 어느 단계까지 가요?
아, 저는 3등까지 했습니다.
와,
와, 100명 중에 top 3. 그리고 다음 여기는 누구시죠? 근데 이제 네.
저 그 피지컬100 광탈한 마라톤 선수 최민용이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마라톤 소속돼 있는 팀에 그 피지컬100 PD님 연락이 와서 이제 저희 팀 선수들 전부 다 면접을 봐줬으면 좋겠다. 마라톤 선수를 뽑고 있는데 이제 제가 된 거죠. 이제 왔을 때 저는 하고 싶은 사람이면 저 안 나가도 된다라고 했었어요.
딱히 원래 그 큰 욕심은 없었네.
네, 그쵸.
합격한, 뽑힌 이유가 뭐라고 생각해?
네. 저희 가서 마라톤 선수 너무 다 말랐잖아요. 엄청 왜소하잖아요. 솔직히 거의 막 팔뚝도 지금 3배 차이 나는데 이 복근을 한번 보여달라는 거예요. 근데 다 이제 저한테 떠넘기는 거죠. 그 옆에 형님도 거기서 이제 멸치 같은 몸을 복근 보여주니까 웃더라고요. <laughs> 거기 사람들이.
네, 한번. 네, 아니. 그거 한번 보여주세요.
형님은 그 보는 사람들 이거 보면은 좀
근데 나는 보는 사람이 없어.
그냥
그 인터뷰할 때 카메라 찍지? 근데 아무데도 안 나오고 아무도 모르지?
찍어요. 왜 몰라요?
그 느낌이야, 지금.
<laughs>
야!
와, 오.
이 정도만 말라가지고 그냥
단단해. 근데.
야!
말라가지고.
진짜, 진짜로.
기만자네.
말라가지고 있는 복근.
이 정도 돼야 솔직한 거 아니야?
그래. 나는 못 가. 나는 확실히 말하지. 저는 그때가 아마 베이징 올림픽 딱 끝나고 나서였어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좀 관심을 가져주는데 DM이 온 거예요. 봤는데 뭐 넷플릭스라는 거예요. 넷플릭스가 나를 했는데 막 내용이 써져 있으니까 사기꾼 같은 거예요. 속는 셈 치고 한번 전화해보자 하고 전화를 딱 했죠. 저희 뭐 이렇게 준비하고 있고 상금이 뭐 얼마다 이렇게 넷플릭스다 하니까 너무 좋은 기회라서 아, 이건 나가야겠다 하고 딱 얘기를 하고 나와라 해서 나갔죠.
이제 맨날 직장 다니면서 운동만 맨날 열심히 하고 있었어. 그냥 생활처럼 운동을 한 거지. 근데 그걸 맨날 인스타에 올리고 하다 보니까 그런 모습에 이제 연락을 주신 것 같아요. 근데 어렸을 때부터 출발 드림팀 이런 거 보면 나 진짜 잘할 자신 있는데 저거 나 가면 막 1등 할 것 같은데 이런 상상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 그러다가 더 연락이 오니까 이거 날 위한 거다. 그래가지고 이제 오디션을 보러 갔지.
서로의 첫인상 깔끔하게.
저는 처음에 이제 진용이 형 봤을 때는 이제 입장할 때 이렇게 한 줄로 서 있는데 제 뒤에 바로 있었는데 엄청 푸근했어요. 뭔가 형 같은 느낌, 또 같은 운동선수여서 또 그랬고, 그래서 치현이 형님은 2차 1대1 매치에서 제 앞에 오신 거 보고 어깨가 이만하고 거인 같은 거예요.
처음 입장했을 때
제 앞에 딱 서니까. 그래서 아, 난 진짜 큰일 났다.
저 같은 경우엔 민용이 아까 뒤에 있다고 했잖아요. 민용이 딱 보자마자 다리가 육상 선수예요. 아, 육상 선수구나. 그래서 가서 말을 걸었죠. 저는 너무 무서우니까 이 상황이 막 뒤에서 형근 형님 막 이러고 계시고 파이터분들 막 이러고 있고 그러니까 가서 육상 선수시죠 딱 했는데 뭐라 했지? 유도 선수라고 했나?
<laughs> 맞아요.
갑자기?
거짓말 쳤어요.
몸이 이런데 저 유도 선수예요 이러는 거예요. 아, 얘는 위험하다. <laughs> 얘 좀 사이코다. <laughs> 그래서 민용이는 그래서 기억하고요. 형은 처음에 이만한 사람들 보고 무서웠는데 형 너무 잘생긴 거예요. 저는 그때도 그랬어요. 그 인터뷰할 때도 제일 잘생긴 사람이 누구냐 했는데 형 말했거든요. 민용이랑 딱 들어간 거 보고 몸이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아, 저 사람 뭐 선수인가 보다 그때 그 생각했어요. 선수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몸 보고.
처음에 이제 진영이 봤을 때는 내가 좀 뭔가 많이 다가가기 좀 어려웠었어, 처음에. 처음에 많이 많이 못 걸었었어. 그리고 진짜 미안한데 나보다 형인 줄 알았어.
<laughs> 아니, 그런 분들이 많아요. 아니, 웃긴 게
아니, 지금 보면 나보다 당연히 어려 보이거든? 그때는 좀 뭔가 머리도 이제 파마되고 좀 거친 느낌이 뭔가 그 <laughs> 연륜이 있어 보였어. 민용이랑 저는 그 1대1 데스매치 공 뺏기 미션의 상대로 만났습니다.
네.
우선 너가 매달리기 4등이었나?
저가 매달리기가 아마 34등인가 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매달리기를 14등을 했어요.
매달리 몇 등 하셨어요?
저 56등인가 55등 했거든요. 근데 34등이면 엄청 높은 거예요.
그래서
저도 골을 생각하고 있었죠. 저도 그때 당연하게 그냥 당연하게 골 생각하고 있었는데,
왜 뽑으신 거예요?
아래까지는 가지 말고 그 위에서 내려가서 이렇게 보고 바로 그 중에서 빨리 뽑자라고 생각했어. 딱 봤는데 바로 앞에 있었거든. 딱 눈에 들어온 거야. 이 정도면 내가 싸울 수 있겠다. 첫눈에 보인 사람을 찍었어. 첫눈에 봤을 때,
그냥 싸울 수 있겠다가 아니라 내가 그냥 이기겠다 아니었어요.
아, 가지고 놀아야겠다. <laughs>
상황 설명을 한번 해주세요.
그 육상 선수다 보니까 무조건 공을 먼저 뺏으면 안 된다는 생각으로 나는 전력 질주를 했고,
그쵸, 얘가 자꾸 42km 뛰면 형 어떻게 잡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서로 똑같은 생각이었어요. 먼저 공을 잡으면 이길 거라는 생각을 했을 거고, 나도 먼저 잡으면 이길 거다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무조건 빨리 떼야 된다고 해서 팍 뗐어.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어떻게 보니까 공을 먼저 잡고 있더라고 내가. 그러니까 공을 먼저 잡고 있은 후부터는 좀 게임이 쉬워졌다고 생각했지. 내가 잡고 있으니까 오는데 그거였어. 이러고 있었어요. 이렇게. <clears throat> 나도 어떤 거 느꼈냐면 이거 가만히 그냥 이렇게 버티면, 이렇게 3분 있으면 재미가 없을 것 같은 거야. 그래서 내가 공을 땅에다 내려놓고 민용이 이렇게 들었어.
맞아요.
어깨를 올렸어. 그러고 들고 있다가 이제는 민영이 다시 내려놓고 공을 다시 잡았지. 근데 민영이가 그때 공 한번 터치만 한번 해보자고. 아, 형! 그래서 막 터치만 해보자 이렇게 했는데 내가 그때 어떤 생각이냐면 한 1년에 한 번 정도 그 상남자 정신이 발동이 돼.
네.
아니 형 위에서도 다 보였어요. 진짜 뭐 황소 한 마리 풀어놓은 거 마냥 막 이리 뛰고 막 저리 뛰고 막 엄청 뛰어다니는 거야. 그래서 무섭더라고요.
내가 공을 이렇게 굴러서 줬어. 뺏을 수 있을 것 같은 거야. 공을 이렇게 살짝 탁 했는데 너무 진짜 빠르다. 거의 그 순간이동했어.
이렇게
그래 그때 느꼈지.
잘못됐다.
졌다. <laughs> 뱅글뱅글 돌면은 끝이니까 언덕에 팍 올라가서 구석에 몰아놓은 다음에 탁 뛰어서 일로 뛰면 몸을 이쪽으로 틀어서 잡고 일로 뛰면 이쪽으로 틀어서 잡지 않은 이상 못 잡는다 해서 언덕에 팍 올라갔어.
네.
뛰었지. 뛰었는데 이쪽으로 뛰더라고. 그 뛴 상태에서 내가 몸을 틀은 거야. 그러니까 착지 이런 거 생각 안 하고 딱 했는데 공에 여기에 맞은 거야.
공이 여기 맞으니까 공이 맞고 다리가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네.
근데 이 상태로 떨어진 거야. 민영이 일로 뛰니까 나는 떨어지면서 절로 뛴다는 생각으로 땅을 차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 상태로 떨어진 땅을 차니까 이게 다리가 이렇게 이렇게 돌아간 거야.
아,
딱 소리 들었어? 사람들이 들렸다고 해서.
아, 위에 그때 딱 그랬어요. 저 사람 방금 딱 소리 났는데 계속 뛰고 있다. 이거 위험하다라고 위에서 이제 얘기가 계속 나오긴 했어요.
내가 어차피 뛰지는 못할 것 같고 이제 못 뛰고 걷지도 못하고 한 번 더 점프해서 내려와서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잡지 않는 이상 못 이긴다.
맞아요.
근데 내가 이 다리로 점프해서 뛰어내리면 너무 타격이 클 것 같은 거야. 근데 어차피 안 뛰어내리면 져. 근데 그때 내 생각은 지긴 싫은 거야. 그래서 진짜 다시 뛰어내린 게 자료화면으로 잠깐 나오거든? 그게 두 번째 뛰어내리는 거야. 이미 그때는 인대가 끊어져 있는 상태였어. 정말 그냥 영상 보면은 다리가 그냥 접히고 아무렇지 않게.
형님이 이게 뛰어내리면서 발로 공을 찼어요. 그래서 공이 날아가고 그 공을 제가 이제 다시 달려가는데 이게 손으로 저를 잡았어요.
달려갈 때 내가 뭔가 잡았어. 근데 잡았을 때 옷을 잡았어, 내가, 그지?
네.
여기 이렇게 잡았어. 근데 그때 어떤 생각이냐면 이거 놓치면 일어서지도 못하고 걷지도 못하고 뛰지도 못하고 다시 그거를 뛰어내릴 이제 자신도 없는, 뛰어내리는 순간 무서웠거든 사실. 나 다리 잘못되면 어떡하지? 옷이 진짜 어떻게 잡혔냐면 이렇게 잡혔어. 진짜, 그지?
네.
진짜 손가락에 이렇게 걸렸어.
맞아요.
이렇게 바로 그때 이렇게 손 잡았어 이렇게. 그지?
네.
우리 계속 이러고 있었잖아.
맞아요. 어쨌든 힘은 저보다 세니까 저를 잡고 있어서 저는 뭘 못하는 상황이었어요. 제가 뭐 저 공으로 갈 수도 없고 제가 도망칠 수 없는 상황이어서 치현이 형이 잡고 있다가 저를 밀면서 공을 안았어요, 바로. 그래서 이제 이후는 한 20초 뭐 이 정도 남았었나? 이제 저는 치현 형 위로 가서 이제 들라고 했죠.
줘.
근데 아예 안 들렸어요.
그 들려 아니.
아, 이러면 안 되겠다. 공을 아래에서 파고 들어서 한번 잡아야겠다 했는데 뭔가 이게 내가 뺄 수 있겠는데? 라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때.
맞아.
그래서 이제 막 엄청 공을 뺏었죠. 이게 저도 이렇게 공을 안았어요, 거의. 그래서 이제 끝났죠, 결국. 그러고선.
같이 안고 있다가 삐 하고 끝난 거야.
예. 예.
우리가 처음에 공이 저기 있었을 때 사실 공까지 어떻게 갔냐면 끌어내린 다음에 민영이를 안고 내가 안고 있었어. 공이 있는데 공이 저기 멀리 있는 거야. 한 5m 뒤에 있는 거야. 밀치고 탁 뛰어가서 잡아야 되는데 나는 뛰지를 못하니까 민영이 잡고 후방포복으로 갔어. 진짜로 이렇게. 왜냐면 내가 민영이를 버리면 내가 더 느리잖아. 재경기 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형 끝났어요. 그거 먼저 잡은 사람이
이기는 걸로.
이기는 거래. 그 시간이 동시에 잡았을 때는 다시 재경인데 한 사람이 잡고 있었던 상태에서 와서 잡은 거면 이기는 거야. 그때 이제 바로 깽깽이로 나왔지. 그 추억은 또 아무도 모르잖아.
그쵸.
우리 둘만의 추억이거든.
그쵸.
방송에 안 나와. 우리 미션 그대로 통편집이 되잖아. 근데 웬만해서는 좀 나오거든. 안 나오더라도 누구 승 이런 식으로 뜨잖아. 그것조차 안 나온 거야. 아예 통편집 됐어. 영상을 너무 보고 싶은 게 나는 너무 궁금한 거야. 내가 내 기억엔 이쪽 다리가 없는 느낌이었는데 근데 내가 계속 뭔가 하고 있었잖아. 그래서 내가 어떻게 했지 하는데 너무 궁금한 거야. 너무 보고 싶어.
제 생각엔 장면이 너무 잔인해가지고 나오지 않았어.
맞아.
그럴 수도 있어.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위에서 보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형 상태가 보여요. 뭔가 궁지에 몰린 사람처럼 뭐든 해야 된다 이 표정이 보이고 몸 상태도 보이니까. 근데 저였으면은 지금 쟤를 잡으려고 하면은 이 방법밖에 없다, 그걸 했을 때 후를 생각해야 되는데 저였으면은 거기서 이미 그만했어요. 첫 번째 때 딱.
그래서 나는 후를 생각 안 해.
네, 그래서 더 커졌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근데 그것도 의지랑 이게 견딜 수 있어야 되거든.
그쵸.
자기가 그거를 감당할 수 있어야 되는데 아, 끝까지 감당하는 거 보고 이제 좀 인정했어요.
한마디로 좀 친놈이는 거죠.
야, 난 좀비인 줄 알았어.
그죠, 그거에. 근데 또 아쉬운 게 또 이런 스토리, 그러니까 2차전 아픈 스토리부터 이제 끝날 때까지 그런 게 좀 피지컬의 방송이 안 나와가지고 너무 아쉽지.
네네. 근데 어떻게 올라왔는지 그게 제일 궁금해요.
그게 너무, 너무 아쉽지.
진짜 바퀴벌레 뭐
<laughs>
진짜 방송 나가면 주인공처럼 나갈 것
계속 있어.
진짜, 그니까.
같아 막 이랬어. 그리고 막 작가님들이랑 피디님도 아, 치현 씨 너무 멋있다고 막 이렇게 얘기해서 나는 와, 나 진짜로 불굴의 의지 이미지로 되면은 근데 패자부활전에서 살아남아서 진짜 그때 어땠는 줄 알아?
그니까요. 됐다.
주인공이라고. <laughs>